전기 수직이착륙 기술이 월가에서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억만장자 이스라엘 잉글랜더가 이끄는 밀레니엄 매니지먼트가 엔비디아와 팔란티어를 매각하고 아처 에비에이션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 금액은 구백팔십만 달러로 밀레니엄 매니지먼트는 아처 에비에이션의 주주 명부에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모간 스탠리는 에어 택시 시장이 이천사십 년까지 일조 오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하늘을 나는 택시가 더 이상 공상이 아닌 현실이 될 것이며 이천사십 년까지 에어 모빌리티 시장이 연평균 사십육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주요 도시의 하늘을 누비는 에어 모빌리티가 사십삼만 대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은 이천이십팔 년 캘리포니아에서 출범한 이후 기술 개발에 상당한 진전을 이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자체 개발한 에어 모빌리티 메이커를 선보였습니다. 이 모델은 열두 개 전기 프로펠러를 탑재한 이 인승 완전 전기 수직 이착륙 모빌리티로 시속 백오십 마일로 육십 마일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기 에어 모빌리티 미드나이트는 초고속 배터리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최대 네 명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은 이천이십오 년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의 최종 승인을 받아 에어 택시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월가의 강세론자들이 아처 에비에이션에 주목하는 이유는 에어 택시 시장의 장기 성장을 예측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초기 투자와 유사한 논리로 새로운 시장의 외형 성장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업체는 이천이십오 년 십 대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생산 규모를 이백오십이 대로 확대하고 연간 매출 총이익 오억에서 육억 삼천만 달러와 매출 총이익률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달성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백오십 대를 공급할 계획이며 십육억 달러의 매출 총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잠재적인 리스크가 해소되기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차 개발과 출시가 지연되면서 초기 투자자들 사이에 불만이 있었던 것처럼 에어 모빌리티 업체들도 유사한 상황을 맞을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은 삼 분기에 일억 천오백삼십구만 달러의 손실을 기록했으며 사 분기에는 영업 손실을 줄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